베스트 콜라보 패밀리가 되면 패밀리데이에 아주 유용하게 쓰일 절대 하트가 주어지는 거 알고 계시죠? 절대 하트는 현재 민수 치타팀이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. 자, 그렇다면 오늘 베스트 콜라보 패밀리 후보는 과연 베스트 콜라보 패밀리 최종 후보 두 팀 공개해주세요.
어, 우리야? 아, 두 팀?
딘딘, 노을, 하동균, 김필 축하드립니다.
Mnet 더콜 베스트 콜라보 패밀리 백콜 팬은
어, 되게 떨린다 이거.
아, 왜 이렇게 안
동균이 떨고 있어요.
Mnet 더콜 베스트 콜라보 패밀리 백콜 팬은
어, 되게 떨린다 이거.
아, 왜 이렇게 안
동균이 떨고 있어요.
윤종신 패밀리입니다. 축하합니다.
We are K-pop Mnet.